이래야 먹고 사는구나.
<laughs>
이래야 영상으로 먹고 사는구나.
뭐야 이거?
쇼킴! 와, 짱 신기해.
<laughs> 뭐야?
쇼킴!
<laughs>
어떻게 한 거예요?
이게 바로 쇼킴 매직. 봉투랑 편지지가 있거든요. 이런 거 봉투랑 편지지 연애할 때 많이 쓰잖아요. 여자친구한테. 안 써봤어요 많이?
안 써봤어요?
<laughs> 안 써봤어요? 그럼 이 편지지는 이상이나 한번 확인해 볼래요? 그 편지 봉투, 편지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상 없죠? 그냥 일반 편지지죠.
없어요.
이제 카드를 한 장 뽑아야 돼요. 이 친구가 제가 카드가 지금 섞여 있는 카드거든요. 전부 섞여 있는데 이 친구가 제가 쭉 내릴 테니까 스톱이라고 해주면 돼요. 영어 잘하네. <laughs> 카드 갖고 있을래요?
엄마야.
여기 카드 편지지에다가 카드를 움직이지 않게 여기 잘 꼽아 놓을게요. 그 다음에 편지지에다가 잘 넣어줄게요. 근데 스톱한 카드에는 이 편지지에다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잘 넣어줄게요. 편지 봉투에. 마지막에 확인할 거니까 친구가 이렇게 잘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그럼 카드나 한 장 뽑아줄래요? 아무 카드나. 예, 친구랑 잘 확인해요. 까먹으면 안 돼요. 잘 기억했어요? 그리고 뭐 맞추는 거 아니니까 앞면에다가 사인해 주시면 돼요. 스티커 붙인 다음에 그리고 여기다가 붙일게요.
어디다 붙여요?
여기에다 본인 사인 있어요? 사인?
네.
사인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오, 사인도 있어.
사인 멋있네. <laughs> 갖고 있어요. 이 사인이에요? 그냥 적은 거예요? 잘 봐요. 뒷면에다가도 적어줄게요. 저 오늘 처음 봤죠? 제 닉네임이 쇼킴이거든요. 쇼킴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SK라고 적어줄게요. SK라고 적었어요. 그 다음에 이 SK라고 적은 카드와 아까 사인했잖아요, 이분이. 앞면과 뒷면이 이렇게 사인이 되어 있는데 이 카드는 전 세계에 단 한 장밖에 없는 카드예요. 사인이 돼 있으니까. 맞죠? 이제 이 사인된 카드를 이 편지 봉투로 순간이동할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꽉 잡고 있어요, 진짜. 거기에 순간이동할 거니까. 잘 봐요. 흔들어주면 이동할 거거든요. 잘 봐요. 뭐야?
왜?
사라졌어. 흔들어주면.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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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졌어. 아니요, 사라졌어요. 없어. 카드가 진짜 사라졌거든요? 손 펴줄래요? 아까 제가 사인했잖아요, SK. 기억나요? 근데 여기 진짜 들어갔거든요? 아무 느낌 없어요, 카드? 손에. 잘 봐요. 진짜 진짜 들어갔어, 잘 봐.
우와!
뭐야? 열어보면
야!
뭐야?
뒤집어봐요.
뒤집어 볼게요. 잘 봐. 앞면에 이제 사인이 돼 있고 뒷면에는 확인해봐, 확인해봐. 앞면 뒷면. 앞면 뒷면 확인해봐.
너무 싫다. 똑같아. 뭐야? 너무 소름 돋아.
뭐야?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진짜 구라가 아니라 진짜.
SK.
우와.
자, 확인해보게 되면 뒤에 사인 돼 있어. 한번 확인해볼래요? 앞면 뒷면? 앞면 뒷면 확인해봐요.
대박. 소름이다.
사인이 돼 있어. 앞면과 뒷면. 확인해봐, 확인해봐. <laughs> 확인해봐. 아까 사인한 카드. 앞면과 뒷면.
이야.
확인해봐요, 확인해봐.
오! 뭐야?
야, 나 가만히 있어.
<laughs>
야, 뭐야?
뭐야? <laughs> 봉투 안으로 순간이동해서 들어가게 돼요.
야, 너 꼭 잡고 있었어?
<laughs> 이번엔 동전마술 하나 할 거예요. 동전마술. 이번에는 이 친구가 사인해주면 돼요. 제 100원짜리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여기다가 본인 이니셜이나 아니면 사인 있으면 사인을 해주면 돼요. 알겠죠? 동전 잡고 여기다가 사인해줄래요? 친구가 웃음이 많네. 사인했어요?
네.
이름 맞아요? 본인 이름? 아름?
네.
이름 이쁘네. 자, 이제 이 사인된 동전이 다시 한번 순간이동 할 거니까 잘 봐야 돼요.
네 뒷목으로.
<laughs> 잘 봐요. 사인했으니까 전 세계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사인이죠. 이 동전을 제 왼손에 잘 잡고 제 주머니에서 지갑을 뺄 거고 손 모아줄래요? 잘 갖고 있어요?
네네네.
지갑을 아까처럼 잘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코인을 이쪽으로 설마 이쪽으로 이동하면 말도 안 되죠. 이번엔 동전을 이동할 건데 아까 사인을 이동시켰잖아요, 카드를. 근데 동전을 이동하는 게 더 힘들어. 동전은 무게가 있잖아. 후 불어볼래요? 모두 다 같이 불어주면 사라지고. 진짜 뭐야 이거. 사라지게 돼요. 뭐야? 없어 동전. 여기 잘 잡고 있었어요 여기? 잘 잡고 있었어요? 제가 순간이동했다고 하는데 확인해 볼게요. 이게 동전이 들어갈 수 없는 구조거든요. 손 모아줘요. 왜 들어갈 수 없는 구조냐면 지갑 안에 이렇게 지갑이 들어가 있어.
어머.
지갑을 열게 되면 지갑 안에 또 지갑이 들어가 있어. 이렇게 절대 들어갈 수가 없어. 또 지갑을 열게 되면 지갑 안에 또 지갑이 들어가 있어. 잠금 장치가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절대 뭐가 안 들어가거든요. 빼주게 되면 동전이 하나 들어가 있어. 만져볼래요? 들어가 있죠?
세상이 너무 무서워.
뭐야? 근데 이게 설마 제가 미리 넣은 걸 수도 있잖아요. 사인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에이, 설마 이거 진짜 맞으면
아, 진짜.
확인해봐요. 확인해. 뒤집어서.
확인해보게 되면 뒤집어봐요. 뒤집어봐. 사인 돼 있는지.
오! 진짜 신기해. 대박, 대박, 대박.
뭐야?
야, 언제 이렇게 들어갔어? 알아요, 근데 문제. 우와!
만져봐.
대박!
돌려봐.
와!
사인, 사인, 사인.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와우!
우와!
와!
<laughs>
에? 이거 가능해요?
사인된 동전이 지갑 안에 3중으로 지금 돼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헝겊에 들어있었는데 마지막 순간이동해가지고 돈이 손으로 이동하게 돼요.
에? 헐.
신기했어?
아, 거의 체험. 거의 체험.
<laughs> 거의 체현은. <laughs> 어?
이거 사기죠? 사기죠?
이게 왜 사기냐면 사람을 사기는 기술이니까.
아, 가자, 가자.
<laughs> 잘가, 잘가, 고마워. 잘가. 항상 마술 같은 일들만 가득하길 제가 응원할게요. 네, 잘가요 그럼. 와, 역시 따봉. <laughs> 잘가요 그럼. 네, 감사합니다.
쇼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와, 화이팅.